자, 이제 투자법 조금 더 여쭈고 싶은데요. 근데 지금 이제 코스피 상단에 2700 정도 보시면은 지수로 그냥 막 먹을 수 있는 그런 국면은 아닐 것 같고 좀 수출주를 똘똘한 수출주를 주로 이제 사면 좀 좋을 그런 국면일까요?
네. 지나고 보니까 코로나 때 레버리지만 사도 돈을 벌었던 때였잖아요.
네, 많이 본 맞죠, 그분들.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나와서 내년에 3000포인트 가는 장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막 이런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그때 개인 투자가 분들의 상위 10종목 중에 2종목이 인버스랑 곱버스였습니다. 레버리지가 아니었습니다.
네.
왜 그때 당시에 인버스랑 곱버스를 그렇게 많이 사셨을까? 그거를 이제 한번 지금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음,
지금 이 국면에서 저는 바닥을 쳤다라고 생각하면 레버리지 사는 게 맞고요.
그렇죠. 네.
그때는 이제 극단적으로 1500이 깨졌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PBR 0.55까지 갔었기 때문에 그 국면에서는 이제 바닥을 쳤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얘기했던 부분이고, 어정쩡한 지수대에서 레버리지를 사면 밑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면요, 실제로 녹습니다.
음, 그죠.
이게 녹기 때문에 제가 작년부터 제발 TQQQ 이런 거는 하지 마세요라는 얘기를 여기 와서도 하고 우리 자이언티에서도 하고 그 원리까지 제가 다 설명을 드렸었죠.
네. 음,
바닥을 쳤다라는 이제 확실한 시그널. 그러면 그 시그널은 뭘까? 그 시그널은 저는 미국 국채 10년물이 2.9를 깨고 밑으로 내려올 때라고 보고요. 우리나라 환율이 지금 1290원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1270원 좀 더 확실하게 하려면 1250원을 하향 돌파할 때, 그때에는 이미 이제 주식시장이 바닥을 쳤고 반등을 하는 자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때는 뭐 조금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다고 해서 꼭 그거 하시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음, 네.
그러니까 레버리지는 선수의 영역이기 때문에 레버리지는 또 장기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아무리 길게 가져가도 3개월 이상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매매의 노하우가 없으시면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그 대신 이제 주식은 지금 굉장히 유리한 게임이 되고 있어요. 배당 수익률이 3%를 주는 회사가 지금 주가가 50% 이렇게 막 빠져 있으면 배당 수익률이 4.5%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업이 이익이 뭐 크게 훼손되느냐? 훼손되지도 않는데 주가만 마이너스 50%. 그런 상황이면 일단 장기 투자에 유리한 상황이 됐습니다. 뭐 recession이 한 1, 2년 와서 주가가 여기서 안 올라도 돼. 나는 4.5% 배당 받으면 되니까. 예, 이런 마음으로 주식을 사시면 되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는 우리나라 수출 대형주, 그리고 저는 증권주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왜냐하면 미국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미국 주식 안 하실 겁니까?
음.
하실 거잖아요. 예, 아마 올해보다 내년이 더 많아질 겁니다.
음.
우리나라의 금융자산에서 주식이 차지하는 비중을 보면, 그리고 퇴직연금도 계속 커지고 있고, 그죠?
네.
국민연금도 마찬가지야. 그럼 보면 증권사에서 매매하는 부분은 내년에도 더 커질 거예요. 근데 증권주가 지금 뭐 배당 수익률이 막 4.5, 5% 막 이래 나오니까 굉장히 매력적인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 옛날에 샌프란시스코에 금을 캐러 막 갔었잖아요.
어이구. 음.
거기서 청바지 장사하는 분이 돈 벌었다는 것처럼 국내 주식, 해외 주식, 레버리지, 뭐 ETF 이런 걸 다 어디서 매매합니까? 증권회사 통해서 매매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많이 빠져있는 증권주도 괜찮아 보입니다.
좋다. 지금 중국은 경기 부양이 이제 나섰더라고요. 심지어 시진핑 3연임도 있고 뭐 중국 포함해서 신흥국 주식 전망 이런 것도 조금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네. 참 주식시장은 굉장히 합리적이고 수학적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주식시장을 좋아하는데요. 최근에 5월 달부터 중국의 상해 지수라든지 홍콩 항생지수라든지 저점 대비 거의 17% 올랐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올라가게 된 이유를 보면요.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많은 나라들이 고통을 받고 있잖아요.
네.
러시아로부터 도입하는 천연가스를 또 중단한다, 안 받는다, 러시아 원유 수출을 금지한다, 뭐 등등 이런 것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이제 급등하면서 여기서 제일 수혜 국가가 누구냐면 중국이더라는 거죠.
그죠. 음. 그렇죠.
러시아의 지금 원유가 수출이 안 됩니까? 수출이 아주 잘 되고 있죠.
음.
<laughs> 왜냐하면 중국하고 인도에서 값싼 러시아 원유를 실제 가격보다도 25달러에서 35달러나 싸게 수입을 하니까 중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이 있는 거죠. 똑같이 원유를 수입하는데 우리는 110불에 수입을 하고 있는데 중국은 그걸 80불, 85불 이런 가격에 수입하고 있으니까 중국 경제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예, 그런 측면에서도 그렇고, 두 번째 정부의 의지가 중요한데 시진핑이 3연임을 앞두고 10월 말까지는 무조건 시진핑 주석 때문에 우리 중국이 이렇게 잘 살고 있구나, 인민들이 이렇게 행복하구나, 이 느낌을 줘야 되잖아요.
음.
최근에 리커창 총리가 약간 이제 과도한 경제 봉쇄에 좀 반발하는 얘기도 했었지만 결국 3연임을 하려면 경제를 좋게 만들어 가야 되고, 그런 차원에서 최근에 보면 여러 가지 경기 부양책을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중국 증시가 상대적으로 매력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좀 투자를 할 만한 그런 상황이 될까요?
예, 그래서 경기가 좋아지니 안 좋아지니 이거는 우리가 안 좋아진 거다라고 보는 예측도 위험한 거고요.
중국이?
경기가 또 좋아질 거다라고 하는 예측조차도 위험하잖아요. 그러면 미국 경기, 한국 경기, 글로벌 경기가 좋아지니 안 좋아지니 이 논쟁보다는 확실하게 중국은 10월 말까지 실제로 중국 정부가 계속 경기 부양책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가 뭐 자동차, 전기 자동차 보조금도 또 올해 말까지 한다 했다가 또 연장, 예, 이런 조치들 등등 해서 나오고 있으니까 저는 그래도 미국이나 한국이 본격적으로 경기가 recession이 아니라 오히려 좋아지네라는 확신을 하기 전까지는 중국 주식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 선물 시장에서 마이너스가 났던 유가가 이렇게 또 가파르게 올라가지고 100달러가 좀 넘었잖아요.
네.
이렇게 변동성이 크구나 새삼 체감하고 있는데, 아까 원자재 가격 전망을 짧게 좀 하셨는데 최근에 이제 원유가 하루 만에 10% 하락하기도 하고 좀 변동성 국면인데 좀 어떻게 향후 전망을 좀 하시는지, 그리고 환율 전망도 내친 김에 조금 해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촌누님이 또 전화도 하셨더라고요. 네, 이 달러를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세이가 이렇게 전화하셨다고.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유가가 110불 가는 거는 전망은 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코로나 때 유가를 제가 조심스럽게 이제 80불 정도까지는 얘기를 했었는데요. 원자재 가격이 우크라이나 이 러시아 전쟁 때문에 overshooting이 있었던 부분인데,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는 2007년 2월 달부터 불거졌고요. 2007년 10월 달에는 미국 시장과 한국 시장이 와장창 한번 확 흔들리면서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엄청난 회색 코뿔소와 같은 위기가 될 수 있다라고 경고가 나오고, 베어스턴스를 비롯해서 2008년 1월 달부터 망하기 시작하는데요. 미국의 금융기관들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망하고 AIG 망하고 9월 달에 리만 브라더스가 망하게 되는데, 그런데 왜 유가는 7월 달까지 146불을 갔었던 걸까요? 어디엔가 강한 수요가 있었기 때문이었던 거였고요. 그 수요가 바로 2008년 8월 8일 저녁 8시에 있었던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중국에서 엄청난 인프라 투자가 있었고요.
그 인프라 투자로 전 세계에 있는 철광석부터 원자재를 어마어마하게 땡겨가고, 그 어마어마하게 땡겨가다 보니까 그때 이제 벌크선의 수요가 폭증을 했었고요. 그런 원자재를 땡겨가는 수요가 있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중국의 GDP 성장률이 얼마였었냐면요, 14.2%였습니다.
와.
예. 그 중에 거의 50% 가까운 게 정부 지출이었어요.
음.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유가가 overshooting이었는데 200불도 갈 수 있다 이런 얘기 했었지만 결국은 2006년도까지 Fed가 금리를 5.25%까지 올려놨었고요. 10년물 국채금리도 5% 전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저는 그때 당시에 야, 이렇게 고유가 고금리 경제가 버틸 수 있을까? 유가가 그렇게 올라가니까 길거리에 이제 차가 없어지는, 출근할 때 버스 타고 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가처분 소득이 이제 줄어들게 되니까 가계의 소비에 분명히 영향을 받았고요. 금리가 올라가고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니까 기업들도 비용이 급증을 하면서 크게 영향을 받는데, 그런데 어떻게 유가가 저렇게 지속될 수 있지? 주가는 어떻게 저렇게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터지는 와중에 11월 초에 한 운용사에서 판매한 펀드가 뭐 4조 가까이 돈이 몰리면서 그랬던 때였던 거죠. 결국은 나중에 다 와장창 밀려 떨어졌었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원자재 가격 급등, 물가 급등, 그래서 금리 급등, 이것 때문에 내년도에 혹독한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시장은 자정작용을 한다는 거죠. 왜? 그렇게 물가가 급등하고 해서 경기 침체가 오면 원자재 가격은 반드시 박살이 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혹독한 경기 침체가 오면 올수록 유가는 45불 정도까지도 빠질 수가 있고요. 급격하게 빠집니다. 근데 왜 2008년도에는 왜 안 빠졌지? 중국의 베이징 올림픽. 딱 8월 달에 올림픽이 8월 8일 날 하기 직전부터 이제 유가가 급락을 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경기 침체를 초래한 이 원자재 가격이 경기 침체가 지속되는 상황에도 계속 원자재 가격이 위에서 유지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말이 잘 안 되는 상황이고요. 제 생각이 맞느냐, 누구 생각이, 경제학자 생각이 맞느냐, 이걸 따질 필요가 없이 원자재 중에서 우리가 아주 박사라고 부르는 닥터 카퍼, 구리 가격을 보면 다 정답이 나온다는 거죠.
음.
네. 노벨상 경제학상 받은 사람도 아무 소용없다는 거죠. <laughs> 그냥 구리 가격이 경기 침체가 오는지 경기 붐이 오는지 다 가르쳐 준다라는 거죠. 그게 지금 구리 가격이 5달러 근처까지 갔다가 지금 3.6달러까지 급락을 했었습니다. 원자재 가격의 대표적인 구리 가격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년 올 하반기에서 내년 원자재 가격이 계속 고공행진하지는 않을 거다. 예. 만약에 지금 비관론자분들이 보는 것처럼 경기 침체가 온다면, 예. 자, 그렇게 보고요.
환율은?
환율인데요. 항상 1250원을 돌파하면 이 사촌 누나가 전화 오십니다. <laughs> 네. 세이가 이제 뭐 달러 사야 되지 않나, 아니면 금 사야 되지 않나. 예, 그럴 때마다 제가 아, 누나 여기서 달러를 사실 게 아니라 있는 달러 팔아서 우리나라 코스피를 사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환율도 방금 이제 원자재 가격하고 비슷한 가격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자, 환율 최근에는 그렇게 경기가 아직 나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뭐 영업이익 14조 나오고 하는데 환율이 1310원까지 갔어요. 아니 2018년도에서 19년도 넘어올 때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반토막이 나고 하이닉스가 84%나 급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환율이 그때 당시에 1250원 이상 1300원 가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면 왜 환율은 이럴까? 그때 당시에는 유가가 2018년하고 19년도 트럼프 재임 시절에 유가는 그냥 40불에서 70불 사이에서 왔다 갔다 했었어요.
음,
60불만 넘어가면 트럼프가 막 짜증을 냅니다.
음,
이렇게 유가가 올라가는 게 말이 되냐면서, 그러면 유가가 겁이 나서 또 확 빠지고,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무역 수지가 괜찮았던 거죠. 뭐 56개월 연속 흑자 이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110불하고 상해가 일시적으로 봉쇄를 했었고, 그죠?
음,
그런 여러 가지 자동차의 반도체가 뭐 등등 이런 상황에서 무역 수지가 갑자기 적자가 확 나다 보니까, 무역 수지 적자는 말 그대로 수출보다 수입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달러가, 그죠? 들어오는 달러보다 나가는 달러가 더 많은 상황이 됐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1300원을 일시적으로 넘고 뭐 여러 가지, 예, 이제 본격적인 이제 아래 공포가 온다 이런 얘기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또 올라간 건데, 우리나라가 과거 10년, 20년, 30년 전보다는 세계 1등 제품이 적어졌나요?
음,
많아졌나요?
많아졌을 것 같습니다.
훨씬 많아졌어요. 30년 전에 1990년도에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1등 하는 게 뭐지? 그때 당시에 겨우 반도체 몇 매가 세계 최초 개발 그 정도 있었지만 반도체에서도 여전히 이제 일본한테 한참 뒤처지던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음.
가전제품 이런 거 등등 해가지고 그때 우리나라 부자분들은 월풀 냉장고라든지, 소니 TV, 그런 걸 하고, 자동차도 이제 고급 자동차는 다 외제차를 쓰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전 업종에 보면 조선이 최근에 1위를 다시 탈환했다.
예. 맞아요.
근데 1위를 탈환한 게 그냥 저부가가치선, 벌크선, 컨테이너선이 아니라 고부가가치 LNG선을 또 싹쓸이하는 그런 모습도 나왔고, 이런 와중에 환율이 1250원, 1300원이네.
음.
환율이 1300원이 되면요. 지금 최근에 이제 현대차가 1Q에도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했었는데요. 거기 보면 미국에서 지금 주는 인센티브가, 미국은 딜러망으로 자동차를 판매하잖아요.
음.
그 딜러들한테 인센티브를 줘야 됩니다. 근데 인센티브를 평균 인센티브가 차 한 대 팔 때 1,000불 정도 주거든요.
어.
네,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한 130만 원 되겠죠. 근데 최근에 현대기아차의 인센티브가 500불대예요. 네. 아니, 평균 인센티브의 절반만 줘도 차가 팔리는 거고, 실질적으로는 이제 좀 정확히 들여다보면 신차를 제발 차 좀 주세요 하는데 지금 차가 공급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굳이 인센티브까지 줘가면서 어차피 이제 지금 차가 출고가 안 돼서 난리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딜러들한테 주는 인센티브의 절반밖에 안 주고 있어요.
음.
그런 부분이 현대기아차의 이런 환율에 의한 OP 마진이 좋아진 그런 부분 영향도 있기 때문에 지금 환율이 이렇게 높잖아요. 조금 더 worst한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우리나라 환율이 1,800원, 2,000원 갔을 때 1998년 IMF 때 우리나라 지수가 277을 찍고 환율은 1,800원을 돌파했었는데 1999년도에 주가는 277에서 1,005포인트까지 폭등을 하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의 외국인 지분율은 20%에서 40%로 늘어나고, 왜 그랬겠습니까? 그 좋은 환율에 수출 기업들이 떼돈을 벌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환율이 빠르게 떨어집니다.
2000년 초에 환율이 1300원을 깨면서 밑으로 떨어지는데요. 그런 또 환율의 메커니즘이 있다는 거죠. 환율이 올라가면 그 나라의 문제 때문에 환율이 올라가면 아, 이 나라 디폴트 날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투자금 빼, 그런 상황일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런 상황이 아닌데 우크라이나 전쟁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위기설 때문에 환율이 1300원에 해준다는 것은 정말로 우리나라 기업의 펀더멘탈은 좋아지는데 지금 주가만 이렇게 빠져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환율 역시도 저는 1년 안에 다시 1150원 전후까지 떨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